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교과서 육십이 쪽입니다. 육십이 쪽 명청시대의 사회와 동서교류. 아, 이 부분도 시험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이전에 배웠던, 그 이전에 배웠던 중국 역사와 연관된 내용들을 굉장히 쌤이 많이 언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중국 역사를 체계적으로 학습하는 데 있어서 꼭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에, 잘 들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명청대의 지배세력 신사. 명청대에는 신사가 지배층의 주류를 이루고 있었다. 자, 여기 보니까 간단하게 제가 이제 미리 주석으로 작업을 해놨어요. 주석으로 작업을 해놨는데 어떤 작업을 해놨냐면 이런 작업을 해놓은 거죠. 이런 작업이에요. 뭐예요? 중국에 뭐가 있다. 중국의 지배 세력들 뭐라고 부른다? 뭐라고 부른다? 한나라 때는 호족. 그 다음에 남북조 시대에서 수나라, 당나라 때까지는 문벌귀족. 그 다음에 사대부는 언제예요? 그렇죠. 송나라, 원나라 때까지는 사대부예요. 그러다가 물론 이제 원나라 때는 사대부가 지배 세력은 아니었죠. 이제 그러다가 이제 뭡니까? 그러다가 이제 뭐예요? 명청 시대에는 이들 지배 세력이 뭐가 지배 세력이 됐어요? 뭐가 지배 세력이 돼요? 이제 신사들이 지배 세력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신사가 지배 주도를 이루었다. 신사는 명청시대, 이 말이 좀 어려운 말일 거예요. 명청대의 학교와 과거제도가 결합됐다. 명청시대 학교와 과거제도가 결합되면서 형성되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요즘은 중학교를 가려면 초등학교를 마쳐야 돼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를 가려면 중학교를 마쳐야 돼요. 특히나 우리가 대학 입시 시험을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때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거나 아니면 검정고시를 거쳐야죠. 검정고시를 거쳐야 됩니다. 이게 바로 학교와 과거제도가 서로 연관된 거예요. 그러니까 소과를 보려면 서당을 나와야 되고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대과를 보려면 뭘 거쳐야 되고 소과를 거쳐야 되고 이제 이런 식이다 보니까 이런 식이다 보니까 학교를 나와야만이 뭘 볼 수 있다. 과거 시험을 볼 수 있게 된 거죠. 학교를 나와야만이 과거 시험을 볼 수 있게 되면서 대규모의 뭐가 만들어져요. 이제 지식인층이 만들어진 거죠. 대규모의 지식인층이 만들어진 거야. 그러니까 이제 과거 시험을 안 보려고 해도 이제 어때요? 과거 시험을 안 보아도 되는 사람들도 무조건 어디는 나와야 돼요. 혹시 모르니까 학교를 무조건 나오게 되는 거죠. 학교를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신사계급이 형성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들은 치열한 입시 경쟁을 통해 학위를 얻고 관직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는 사람이 됐다. 이게 요즘으로 따지면 신사는 옛날, 요즘이야 뭐 대학 나온 사람들이 워낙 많지만 옛날 오십 년대, 육십 년대로 따지면 이들 신사 계급은 누구냐면 대학교 나온 사람이에요. 대학교 나온 사람들. 그러나 학위 소지자가 많이 늘어나자 대부분 신사는 관직을 포기하고 지역사회에 안주했다. 왜냐하면 학교를 졸업한 사람들이 요즘으로 따지면 대학교 졸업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무원 시험을 포기하고 지역사회에 안주했다. 이들은 일반 백성과는 달리 요역을 면제받았어요.
그러니까 일단 대학을 나오면 뭐예요? 요역을 면제받았고요. 그 다음에 가벼운 형벌도 면책특권을 받았어요. 그리고 대토주를 소유하고 고리대, 높은 이자를 받는 거죠. 그 다음에 공공사업 감독, 그 다음에 세금 납부 대행. 그러니까 이거 아까 이야기한 대로 요즘은 아니에요. 요즘은 아니지만 아까 이야기한 대로 뭐예요? 뭐 육십 년대, 뭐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시골에서 대학 나오면 대학교 나온 사람이 뭐 역할을 대신했던 거예요. 그 지역에 공무원들 역할을 대신했죠. 공무원들 역할을 대신하는 지식인 역할을 했는데 요런 사람들을 우리가 명청시대 때는 뭐라고 불렀던 거예요? 신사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죠. 신사. 그래서 신사는 한편으로 볼 때는 정부를, 다른 한편으로 볼 때는 백성을 대변하면서 지방관을 도와 사회의 안정과 풍속을 유지하는 역할을 받았다. 자, 이런 사람들, 이런 명청시대의 지배계층 우리가 뭐라고 불렀다? 신사라고 불렀다. 라는 점이죠. 신사. 그 다음에 하나 또 이제 정리 하나 했고요. 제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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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다음에 농업 인구의 발전과 인구 증가 보도록 합니다. 명청시대에는 농업 생산량이 장려되고 특히 장창강 중상류 지역에서 중상류 지역에서 어때요? 벼농사를 짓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요 지역에서는 이때 이제 벼농사뿐만 아니라 뭣도 실시되냐면 옥수수, 고구마, 감자 이것도 재배가 돼요. 아메리카 작물이요. 그 다음에 차, 담배, 수수, 특히 이제 담배 같은 경우도 어디서 들어왔으니까 아메리카에서 들어왔고요. 사탕수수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아메리카하고도 밀접한 관련성이 있죠. 특히 이제 무슨 작물들? 상품 작물들이 재배가 돼요. 그러니까 명청시대의, 명청시대 사 농업의 특징 가운데 하나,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네요. 장창강 중상류 지역이 농업지대가 되었다는 거. 그 다음에 농업지대가 되었다는 거. 그 다음에 어때요? 옥수수, 감자, 고구마도 마찬가지죠. 고구마, 담배 다 어디 거예요? 아메리카 작물들이 들어왔어요. 아메리카 작물들. 뭐 이게 쉽게 말하면 멕시코라든가 페루 지역에서 재배했던 것들이죠. 그 다음에 차라든가 담배와 같은 뭐가 많이 재배됐다. 상품 작물들이 많이 재배됐다. 이게 명청시대의 특징인데 뭐 굳이 따지면 특징의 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건 황하강 어디예요? 중상류 지역이라는 단어가 먼저 등장을 하네요. 그러면 요거 한번 이 지도 한번 볼게요. 잠깐만요. 야! 왜 안 따라오냐? 요 지도요. 요 지도요. 요 지도 요 아랫부분 볼게요. 요게 이제 상하이 있는 데가 장창강 하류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요 후난성 있고 허, 후베이성 있는데 여기 창창강 흘려가죠. 여기가 이제 중류 지역이고 여기 습잔성이가 상류예요. 그래서 명나라 시대 때는 후베이하고 후난성 있는 데가 벼농사 중심이었고요. 그러다가 청나라 때는 벼농사 중심이 어디까지 올라가요? 스촨성 지역까지 올라갑니다. 이처럼 이제 농업이 장창강 중상류 지역으로 올라갔다. 그럼 명청시대예요.
그러면 아까 우리 이제 송나라 때 있죠. 송나라 때는 장창강 하류 지역이에요. 그러면 옛날에 송나라 때는 농사를 지었던 장창강 하류 지역은 뭐가 됐냐면 당연히 뭐가 돼요. 이제 이 지역은 바로 이제 산업의 중심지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농업이 아니라 농업이 아니라 이제 어때요? 물건을 생산하는 제조업의 중심지로 바뀌게 돼요. 그 차이 꼭 알아두세요. 아까 송나라 때는 어디라고요? 송나라 때는 장창강 상류 지역이, 하류 지역이에요. 송나라 때는요. 이 시험과 관련된 내용이니까 좀 잘 알아두시고요. 범위에 안에 들어가니까. 아무튼 인구가 이처럼 늘어나자 청나라의 강희제는 어, 성인 남자 수를 기준으로 해서 인두세를 걷지 않고 인두세를 토지세에 합친 세금 제도를 만들었는데 요 세금 제도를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가 지정은 제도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이제 지정은 제도와 관련해서는 우리가 뭘 이야기하냐면 조세제도 이야기해 볼게요. 당나라 때 당나라 당당당 당 당나라 당당당 당나라 때는 균전제를 매개로 한 뭐였어요? 조용조였죠. 그런데 뭐가 일어나요? 안사의난이 일어나죠? 그러면서 요게 어때요? 조용조가 무너지고 양세법이었죠. 양세법. 양세법은 무슨 세금이에요? 토지세금 더하기 사람 세금이에요. 요역을 징수하는 거. 그러니까 두 가지로 세금을 걷었다. 그래서 뭐예요? 양세법이죠. 그런데 이걸 누구? 명나라. 장고종이 개혁을, 장고종의 개혁을 통해서 얘를 어때요? 두 가지인데 얘를 어때요? 한꺼번에 걷죠. 그래서 뭐라고 불렀어요? 일조 편법이라고 그랬죠. 세금은 두 가지인데 걷기는 어때요? 한꺼번에 걷었다. 일조 편법입니다. 일조 편법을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서까지는 세금의 종류가 두 가지예요. 그런데 아예 청나라 때 뭐는? 지정은 이제 이 두 가지 가운데 토지 더하기 뭐였는데? 요역이었는데 뭘 없애버려요? 얘를 뭐 하나로 통일돼요? 토지 하나로 통일하게 되죠. 이제. 이게 따라서 이제 청나라 때는 무슨 세금밖에 없어요. 이제 요역 세금은 사라지고 토지세 하나밖에 안 남았다. 이걸 보고 우리가 뭐라 불러요? 지정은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명나라 때는 일조편법, 청나라 때는 뭐예요? 지정은이에요. 지정은 제도예요. 그래서 한편 청대는 인구가 늘어나면서 변경지역으로 인구가 활발하게 이동을 했고요. 인구가 유입되면서 변경지역은 개발이 촉진되었지만 토착민과 이주민 사이에 갈등이 심화되기도 했는데 얘를 보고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계투라고 불러요. 계투. 뭐 닭싸움은 아닌데 쓰다 보니까 계투예요. 그리고 이제 요 변방 지역에도 살지 못하게 됐던 많은 중국인들이 아예 해외로 나가죠. 동남아시아까지 나가요. 얘들을 바로 누구예요? 화교라고 불렀죠. 그래서 해외에 사는 중국인들을 뭐라고 불러요? 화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케이? 화교가 등장한 건 언제부터다? 명나라 말기 해금 정책이 완화되면서부터다. 여기 보니까 어, 베트남의 호이안에 있는 중국 화교들의 집합소, 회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회관. 자, 명청시대 때 상인들이 모여있던 것을 뭐라고 불렀죠? 회관입니다. 회관.
여기 이제 나와 있네요. 자, 아까, 아까 봤던 내용이에요. 송나라 때 곡창 지역이었던 창창강 하류 지역은 자, 명청 시대에 들어오면서 얘는 뭘로 바, 뭘로 바뀌어요? 수공업지대로 바뀌어요. 그리고 창창강 중상류 지역이 새로운 곡창지대로 됐고 요 지역에 있는 대표적인 지역이 호광인데 여기 호광은 호베, 호난과 후베이성이에요. 아까 한번 제가 지도 봤죠. 그래서 공업의 중심지가 어디로 바뀐다? 여기 후난과 후베이성 이 농업의 중심지로 바뀌어요. 창창강 중류 지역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청나라 때가 되면 여기가 쓰촨성, 창창강 상류 지역으로 바뀌어요. 보고요. 그래서 어, 후광이 풍년이 들면 천하가 풍족하다는 말도 생겼다. 그 다음에 목차, 차, 사탕수수와 같은 상품 작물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창창강은 이제 운송의 대동맥이 되었다. 그러면서 요 저기 뭐야 창창강과 그 다음에 대운하를 중심으로 이제 많은 도시가 발전했고요. 수저우와 그 다음에 양저우와 같은 도시들, 그 다음에 창창강 어디 지역이에요? 뭐 아까 하류 지역에는 요 하류 지역이에요. 여기가 하류 지역이에요. 여기가. 요 하류 지역에는 뭐가 만들어졌냐면 수저이, 상하이, 요 푸저우, 양저우 이 종류에는 많은 공업 도시들이 생겼는데 요 조그만한 조그만한 공업 도시들을 뭐라고 불렀냐면 우리가 시진이라고 불렀어요. 시진 얘도 표시 한번 할게요. 자, 양쯔강 어리 지역에 하류 지역에 생겼던 조그만한 공업도시들을 뭐라고 불렀다? 시진이라고 불렀고요. 바로 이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처럼 이제 상업이 발달하다, 상업과 공업이 발달하다 보니까 산시와 그 다음에 후저우와 같은 전국구를 대상으로 한 상인들이 등장을 해요. 산시, 후이저우. 이 친구들이 등장하면 명청시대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우리나라, 조선으로 따지면 조선 후기에 누구예요? 개성상인들이죠. 그 다음에 일본으로 따지면 일본은 오사카 상인들이에요. 오사카 상인. 그래서 조선 후기 저기 뭐야 중국, 그 다음에 조선, 일본 상공업이 발달하면서 전국을 단위로 했던 그런 상인 집단들이 등장을 했었죠. 그러면서 이제 아까 이야기한 대로 상인들이 활동하던 것, 회관, 공소와 같은 이야기가 등장한다. 이것도 역시 명청시대 때의 대화 내용이죠. 그 다음에 명청 정부는 사적인 해외여행과 해상무역을 금지하는 해금 정책을 폈어요. 옛날에 한번 이야기했죠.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때문에? 명은 북로남해 남쪽에서 등장했던 누구 때문에 그랬어요? 왜구 때문에 무슨 정책? 해금 정책을 폈죠. 그 다음에 청나라 같은 경우에는 청나라도 해금 정책을 폈는데 청나라 같은 경우에는 왜 그랬다고 그랬죠? 청나라 같은 경우는 삼 번은 안.
그 다음에 타이완. 타이완에서 활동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정성공이에요. 정성공은 난 이런 것들을 진압하기 위해서 역시 해금 정책을 폈었어요. 그런데 명나라 같은 경우 어, 청나라는 그러니까 삼번의 난과 타이완을 정복하고 나서 당연히 해금 정책 폐지하죠. 그죠? 그 다음에 명나라 같은 경우 왜구가 약해진 게 뭐냐면 천오백칠십 년경 마카오를 개방을 해요. 마카오를 개방을 했죠. 누구에게? 포르투갈에게. 포르투갈에게 마카오를 개방을 하자 왜구들이 사라졌어요. 왜 왜구들이 사라졌을까? 옛날에는 명나라가 해금 정책을 할 때는 어, 어때요? 어, 왜구를 해서라도 상업을 하면 이익이 많이 남았죠. 이게 요즘으로 따지면 왜구라는 게 알고 보면 왜구라는 게 요즘 버전으로 따지면 바로 뭐예요? 밀무역이에요, 밀무역. 밀무역을 하면 남는 게 많았기 때문에 목숨 걸고 이들이 해적질을 했는데, 해적질을 했는데, 마카오하, 마카오를 개방을 하다 보니까, 마카오를 개방을 하다 보니까, 이제 내가 죽기 살기로 밀무역을 하느니 어디 가서 무역을 하는 게 훨씬 나아요? 마카오에 가서 무역을 하는 게 낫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마카오를 개방을 하니까 일본에서 뭐가 사라져요? 아니, 중국에서 왜구가 사라졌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명나라 말기, 그 다음에 청나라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삼번의 난과 그 다음에 타이완을 점령한 이후부터는 사무역을 인정하기 시작해요. 사무역을 인정하기 시작하면서 많은 일본, 이제 청나라 상인들도 일본 가서 장사를 했고요. 특히 이제 일본과의 교역이 중요했던 이유. 아까 이야기한 대로 청나라 상인들이 일본에 갔는데 일본 상인들이 청나라에 오지는 못해요. 왜? 얘들은 저기 뭐예요? 일본과 청은 무슨 관계를 맺지 않았다? 조공, 책봉 관계 맺지 않았다. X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일본 상인들이 중국으로는 못 하는데 청나라 상인들이 일본에 갔어요. 나가사키로 갔죠. 왜 갔을까? 청나라 상인들이 바로 일본의 뭐예요? 은을 획득하기 위한 목적이었죠. 은이라는 단어. 저번에 이야기했던 일조 편법하고요. 그 다음에 지정은하고요. 공통점은 둘 다 뭘 납부해요? 세금을 뭘로 납부한다? 은으로 납부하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우리 그래서 저번에 저기 뭡니까? 일조 편법 토론할 때 은으로 납부하는데 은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경제 망한다. 근데 이게 가능했던 이유가 이때 일본이 전 세계 은의 삼분의 일이 일본 거였어요. 그러니까 많은 청나라 상인들이 일본으로 갔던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했죠. 마카오를 통해서 마카오, 포르투갈 상인들이죠. 포르투갈 상인, 그 다음에 필리핀을 통해서 에스파냐 상인.
상인들이 뭘 가져와요? 아메리카. 아메리카 은을 가져왔던 거죠. 아메리카 은을 가져왔고 이때 은을 가져오면서 아까 이야기했던 명청시대 뭐예요? 감자, 고구마, 옥수수 이런 것들도 역시 은하고 같이 가져온 거죠. 그러니까 명청시대에 드디어 경제는 드디어 이제 세계가 하나가 된 거죠. 특히 농업이요. 그 이전까지는 아메리카 작물들이 없었잖아요. 이게 명청시대에 대개 이제 요게 들어왔던 이유가 그거고요. 그 다음에 애들이 포르투갈이라든가 에스파냐 상인들이 열심히 뭘 가져왔어요? 은을 갖고 와서 중국에 와서 가져가기 뭘 가져갔느냐? 도자기, 면직물, 차, 비단 이런 걸 몽땅 가져갔죠. 특히 많이 가져간 게 뭐예요? 도자기예요. 도자기. 도자기. 도자기 많이 가져갔죠. 그 다음에 일본 아이들도 역시 중국에 와서 뭘 몽땅 가져가요? 도자기를 와서 몽땅 가져갑니다. 몽땅 가져갔어요. 그러면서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중국의 비단면차 도자기와 그 다음에 일본과 아메리카의 뭘? 은을 교역하는 세계 경제의 틀이 만들어졌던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명청시대의 사상과 서민문학 보도록 할게요. 명나라 때 왕수인이라는 사람이 성리학을 비판하면서 뭘 만들었냐면 양명학을 만들었어요. 이 양명학의 가장 큰 특징은 지행합일이에요. 지행합일. 그 다음에 개인적인 깨달음이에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요 양명학의 반대가 뭐예요? 요 양명학의 반대말이 뭐야? 양명학의 반대말이? 그렇죠? 양명학의 반대말이 뭐냐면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에이씨, 안 되네. 이 양명학의 반대말이 뭐예요? 양명학의 반대말이 뭐죠? 성리학이죠. 성리학. 성리학은 뭘 강조하냐면 격물치지라는 걸 강조해요. 내가 뭔가 하는 사물을 보면 그 사물의 이치를 깨달을 때까지 계속 연구를 해야 돼요. 이걸 보고 우리가 거경궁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격물치지나 거경궁리는 요즘으로 따지면 뭐냐면 여러분들이 수학 문제 푸는 거하고 똑같아요. 수학 문제 아니면 과학 문제 푸는 거하고 똑같아요. 사물을 보고 나면 그 사물의 이치를 내가 끝까지 뽕을 뽑아서 깨달아야 돼요. 깨닫지 않고 나서 하는 행동은 행동이 아니야. 예를 들면 효도다. 효도에 대해서 끝까지 연구를 해야 돼요. 그리고 효도가 뭔지 깨닫고 나서 행동을 하자. 선지후행이죠. 이제 뭐 성리학 좋긴 좋은데 좋긴 좋은데 끝까지 사물의 이치를 깨닫는 거 좋긴 좋은데 아까 이야기한 대로 그러면 사물의 이치를 깨달을 때까지, 즉 객관적 사실을 깨달을 때까지는 행동하지 말아라고 하면 자칫 잘못하면 행동을 못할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반대말 등장한 양명학은 개인적인 깨달음, 지행합일. 아까 격물치지라는 건 이건 뭐예요? 객관적인 깨달음이잖아요. 객관적으로 완전히 의견이 통일될 때까지 기다려라. 어느 세월에. 그래서 양명학은 개인적인 깨달음과 그 다음에 선지후행이 아니라 뭐예요? 지행합일. 일단 알고 나면 뭐부터 하자? 효가 뭔지 모르지만 흉내라도 먼저 내자. 효가 뭔지 모르더라도 흉내라도 먼저 내자. 지행합일을 강조하는 게 바로 뭐예요? 양명학이었죠. 자, 성리학에 대한 반대말이에요. 성리학에 대한 반대말로 양명학이긴 하지만 그렇지만 관학, 주류를 이루는 학문은 당연히 뭐예요? 아직까지는 성리학이죠.
성리학입니다. 아무튼 명말에는 성리학에 도전하면서 양명학이 크게 유행하였고 그러면서 실용적인 학문이 발전해요. 아까 성리학은 어때요? 다 깨달을 때까지 행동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실용적인 학문이 싹트기가 힘들었지만 양명학은 먼저 깨닫고 나서 실천하자. 오케이? 깨달음과 동시에 실천하자라고 하다 보니까 실용적인 학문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던 거죠. 본초 강목은 뭐냐면 농업이고요. 아니, 약학입니다. 약학. 그 다음에 농정정서는 뭐냐면 얘는 농업이에요. 그 다음에 천공계물은 종합기술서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이 페이스북 이야기를 했잖아요. 페이스북이라는 게 굳이 사람만 안 해도 되거든요. 이제 본초 강목에 대해서 페이스북 만들 수 있어요. 뭐 약학, 의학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농정정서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농업이고요. 천공계물은 공업기술서적이에요. 공업기술서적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페이스북 만들 때 이런 뭐 본초 강목이라든가 농정정서라든가 천공계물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페이스북 주제로 하셔도 돼요. 예를 들면 뭐예요? 나는 실용적인 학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나. 그러면 왕수인의 양명학을 주제로 페이스북을 만드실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청초에는 황종이라는 사람이 전제군주제를 비판하면서 전제군주제를 비판하면서 실용적인 경세학풍을 강조를 해요. 실용적인 학문. 이게 뭘로 연결이 되냐면 고증학으로 연결이 돼요. 고증학이요. 이게 황종이라는 사람은 중국의 고전을 연구해요. 중국 고전을 연구하면서 이때 어때요? 이 경전이 옳은 건지 잘 됐는지 하는 것들을 연구하기 시작하는데 이게 바로 고증학으로 연결이 됐는데 특히 이때는 이제 경전 연구가 특히 유행했던 이유가 뭐예요? 어, 청나라 때 사상탄압. 우리가 뭐 이야기했지? 청나라의 사상탄압. 이게 진나라의 시황제의 사상탄압은 분서갱유 이야기했죠. 우린 저번 시간도 이야기하고 이번에 또 이야기하네요. 분서갱유. 근데 청나라 때는 사상탄압을 뭐라고 부르냐면 문자의 옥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즉 만주족에 대한 모든 비판을 금지시켰고요. 그러면서 과거 중국에 있던 모든 서적들을 다 수집을 해요. 수집을 해갖고 여기에 써 있는 만주족을 욕하는 내용은 다 없애버리죠. 다 없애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현실 정치를 하면 안 돼요. 현실 정치를 하다 보면 비판할 수밖에 없고 비판을 하면 그건 죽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현실보다는 과거의 역사를 연구하기 시작했고 특히 아까 이야기했던 문자 옥과 연결이 되면서 어, 과거 경전을 연구하는 고증학이 유행하게 됐다. 그래서 경희자전이라든가 강희자전, 강희제 때, 그 다음에 사고전서, 아까 이야기한 대로 중국의 모든 책을 다 연구를 해요. 그래서 모든 책을 경, 사, 자, 집 네 가지로 연결을 했던 거죠. 경경은 유교 경전이고요. 사는 역사서고요. 자는 뭐냐면 사상서적이고요. 집은 개인의 문집이에요. 이걸 다 연구를 했던 거죠.
다 연구를 했어요. 이걸 신사들은 굉장히 좋아했어요. 신사들은. 왜? 이 사고전서, 문자옥을 통해서 모든 사고를 다 어때요? 일일이 조사하고 그 다음에 분석하는 것이 바로 뭐예요? 일자리 창출이잖아요. 일자리 창출. 그래서 고증학이 크게 유행하게 됐고 또 한편으로 볼 때는 청나라가 명나라 시대의 지배 세력이었던 신사들의 지지를 얻는 기반이 되기도 했어요. 한편으로 볼 때는 사상통제, 아까 이야기했던 문자옥. 오케이? 그러다가 십구 세기 후반에는 이제 다시 뭐에 대해서 연구하는 현실 문제를 연구하는 학문이 등장했는데 그걸 보고 우리가 공양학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공양학은 이제 나중에 이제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할 때 공양학은 이걸로 우리가 흔히 이야기를 합니다. 캉웨이라는 사람. 캉웨이라는 사람을 이야기하면서 저희가 공양학을 한번 또 이야기를 할 거예요. 변법자강 운동이요. 조금만 있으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명청시대 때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서민들의 지위가 크게 향상이 돼요. 왜? 이제 부자가 됐으니까. 어, 뭐, 뭐, 돈 많이 벌으니까. 그러면서 서민 문화가 크게 신장이 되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명청시대에는 뭐가 유행을 하냐면 소설이 많이 쓰이게 돼요. 수호전, 서유기, 삼국지연의, 홍루몽 이런 것들이 다 명청시대의 소설이에요. 자, 이것 딱 눌러보면 이제 어때요? 당시 중국의 역사에서 유행했던 문학 장르들이 나와 있죠. 당나라는 문벌귀족의 사회예요. 아까 이야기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문벌귀족을 대표하는 뭐가 유행해요? 시가 유행해요. 송나라 때는 서민문학이 발달하면서 요즘으로 따지면 노래가 유행해요. 송사예요. 송사. 원나라 때는 뭐가 유행하냐면 연극이 유행해요. 요즘으로 따지면 판소리예요. 뮤지컬이기도 해요. 원곡이라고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명청시대 때는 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때요? 어, 문학을 향유해야 되다 보니까 아까 이야기한 대로 원곡 좋아요. 그죠? 연극 좋단 말이에요. 판소리 좋아요. 근데 요즘으로 따지면 녹음기가 있지만 그 당시에는 녹음기가 없잖아요. 이게 많은 사람들이 공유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명청시대 때는 소설이 크게 유행하기 시작합니다. 보다 많은 사람들이 접할 수 있는 거. 그죠? 출판서적, 소설이 유행했다. 그러니까 송사, 원곡, 명청소설 뭐 요렇게 이제 당시 요런 식으로 문학 장르는 발전을 합니다. 아까 이야기한 대로 자 이제 요런 것들이 신사 계급들하고도 어느 정도 매치업이 됐던 거죠. 신사 계급들하고도 재야사학자들, 사고전서를 비롯한 국계 편찬 사업에 참여를 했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아까 이야기한 대로 문자 의혹이 도리어 신사들에게는 어때요? 일자리 창출이 됐던 거죠. 자, 명청시대 때 소설 이외에 또 발전한 연극, 경극입니다. 경극. 청나라 때죠. 경극에 출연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남자예요. 일본의 가부키도 모두 다 남자예요. 우리나라는 이게 판소리가 여기에 해당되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명청시대 중국에 들어왔던 선교사들을 예수의 선교사라고 불러요. 예수의 선교사. 그죠? 그다음에 선교 활동의 하나로 대포제조, 천문이나 역법의 서양 과학기술을 널리 소개했어요. 대표적인 거 홍이포죠. 이 홍이포는 언제 등장을 해요? 임진왜란 때 등장을 해요. 임진왜란 때. 명나라 애들이 대포를 가져왔다. 홍이포인데 이 홍이포는 어, 네덜란드 포라는 이야기예요. 네덜란드 사람이 얼굴이 좀 빨갛대요. 그래서 이 빨간 오랑캐가 가져온 포, 그래서 홍이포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 다음에 가장 먼저 이 마테오 리치는 명나라 때예요. 마테오 리치, 마테오 부자죠. 고녀만국전도, 세계 지도죠. 그러면서 중국인들이 깨달았죠. 아, 세계의 중심이 여기가 중국이에요. 세계의 중심은 중국이 아니라 중국보다 훨씬 더 큰 나라들이 어때요? 많다는 걸 깨달았죠. 그죠? 요게 중국이고요. 어우, 보니까 어, 새롭게 아프리카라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유럽이라는 것도 있고요. 유럽이라는 것도 있고요. 더 크게 뭐 또 있어요? 중국은 잽도 안 되는 아메리카라는 것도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중국인들이 본인들이 세계의 중심이라는 사상을 드디어 버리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농정정서, 아까 명나라 때 실용적인 학문서적이라고 그랬죠? 서광계라는 사람. 뭐 서광계를 그러니까 페이스북으로 하셔도 되겠네요. 어, 기하원 분도 번역을 했어요. 야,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기하, 수학, 미적분 갖고 고생하는 거 한편으로 볼 때는 유클리라, 유클리드도 있지만 이걸 또 동양에 소개한 서광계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좀 나쁜 사람이네요. 아담샬은 청나라 사람이에요. 아담샬. 이 사람이 이제 인조의 아들이었던 소현세자하고 줄이 놀았던 게 아담샬이었고요. 역법은 시헌역이라는 거예요. 시헌역. 우리나라 역사도 나와요. 김육이라는 사람과 더불어서. 우리 저번에 원나라, 원나라, 원나라 역법 뭐 이야기했죠? 수시력. 그죠? 곽거병이라는 사람. 수시력이 있었고 이 수시력이 우리나라에 오면 뭐가 돼요? 칠정산이 된다고 그랬죠. 칠정산. 그 다음에 회화에서는 자 원근법과 그 다음에 응용법이 소개되면서 동서문화의 교류의 폭이 크게 넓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고녀만국전도 굉장히 유명한 지도고요. 서광계라는 사람. 자, 그 다음에 그런데 이처럼 선교사들이 크게 활동했는데 이제 나중에는 청나라가 천주교를 탄압하게 됩니다. 뭐 때문에? 전례 문제 때문이죠. 자, 조상의 제사를 인정하느냐 마느냐 이걸 놓고 천주교 내에서도 조상은 귀신이다, 아니다 하면서 서로 이제 갈등이 발생했고요. 이런 이제 갈등이 등에 이어서 결국은 일부 선교사를 제외하고는 이제 어때요? 다 추방되는 그런 전례 문제가 생겼던 거죠. 전례 문제. 여기 보니까 천칠백이십삼 년 옹정제 때네요. 옹정제 때. 각 성에 있는 선교사 중에 역법과 특별한 재능을 가진 자들만 베이징에 올려보내고 나머지는 다 뭐 해버려라? 다 추방해버려라. 그죠? 나머지는 마카오로 보내라. 추방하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옹정제 때쯤 되면 이제 어때요? 천주교, 이제 무슨 정, 어, 천주교가 중국에서도 이제 어때요? 사라지게 되겠죠. 제사 문제 때문에. 자, 오늘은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수고하세요.